맨투맨 최현진.
하늘이 뿌였네요. 뿌예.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오늘은 고객님한테 열정을 갖고 한번 차량, 좋은 차량으로 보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 전산에 나와 있는 정보랑 지금 정보랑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해당 상사에서 이제 상담을 받으셔야지 허위 딜러나 이런 분들한테 받고 계신 게 아니라 정상적인 그 사원증을 가진 딜러한테 상담을 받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단지만 놓고 비교를 해드리면 편리해요. 비교하실 수 있는 게 포괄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많은 단지를 놓고 아반떼 엠지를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여기서 지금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면 여기 아무것도 체크 안 되는 거 사모님 보신 거, 그 다음에 영원. 이게 만약에 미리 설정이 되어 있으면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올라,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 이 금액대가 다 올라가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정확한 거예요. 이거는 단차가 좀 심하게 있네요. 지금 보시면 약간 여기 지금 올라와 있죠. 앞 타이어는 저거보다 많이 남았어요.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뒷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이런 쉐보레 차들은 약간 좀 보호막이 외제차들은 좀 더 견고하게 돼 있어서 이걸 풀르지 않은 이상은 잘 못 봐요. 그렇다 보니까 실링으로 똑같이 볼게요. 약간 껌딱지처럼 딱딱하죠. 네, 순정 실링 맞고요. 이거는 교환이 없고요. 폰 용접 자국 여기 들어갑니다. 지금 살아있죠. 교환을 하게 되면은 여기, 여기가 갈리기 때문에 용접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돼 있고요. 아예 도장이 돼 있어요. 실링이 이렇게 발라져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쪽 지금 볼트 보시면 되는데 제가 제꼈잖아요. 여기 지금 휀다 볼트가 들어갔는데 옆에 면이 안 까져 있어요. 이거 교환이 없는 거고요. 하우스 쪽도 지금 깨끗하고요. 뭐 발라졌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인사이드 쪽도 지금 스폰 용접 자국 다 살아있고 용접 자국 전혀 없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간쪽이 검해지면은 이, 이 엔진은 안 좋은 건데 지금은 이제 노란색 빛으로 나잖아요. 엔진 오일은 지금 차에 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스타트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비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아까랑 틀리고 떨어지고 나서도 안전적으로 굉장히 조용하게 되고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다시 한번 아반떼랑 차이 나시죠? 아까는 D 드라이브 났을 때도 막 엄청 떨렸잖아요. 지금은 없죠. 어떠신 것 같으세요? 좀 묵직하시고 아마 좀 적응 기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엑셀이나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게, 네.
예, 브레이크 이제 감을 틀리니까.
한, 한 이천, 삼천 정도, 네, 더 타도 돼요.
엔진오일은 어때요? 이천, 삼천 정도 더 타도 되고
예. 냉각수는 보충을 하긴 깨끗한 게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
보충 좀만 해주세요.
예, 브레이크 오일 깨끗하고.
깨끗해요. 저희가 차량을 오늘 두 대를 보고 마지막 이제 보신 크루즈 차량으로 이제 결정을 해주셨는데, 차량 보시면서 좀 이 차량이 만족해 주신 점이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가격대, 금액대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다 차 상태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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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앞전에 저랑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아반떼 차량을 보셨는데 그거는 제가 그냥 패스를 해버렸어요. 고객님한테 실내 들어가자마자 안 좋다고 얘기 드렸고, 요거는 흡연은 하셨어요. 보시면은 지금 군데군데 노랗게 묻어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돈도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요. 그렇게 썩 솔직히 말하면 추천드리기가 좀 뭐해요. 그거랑 비교, 비교를 해드렸는데 뭐 비교가 안 되죠, 그 차량은. 근데 너무 엔진 미션이나 시운전도 방금 해, 하고 돌았는데 엔진 미션이나 실내라던가 그다음 외관 상태도 깨끗해가지고 이제 결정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저희 맨투맨 자동차를 사모님께서 유튜브를 보셨어요.
네.
근데 저희 거 어떻게 알고 보셨어요, 혹시요?
중고차 알아보다가 딜러분들 좀 만났는데 그냥 좀 믿음도 안 가고 그리고 중고차에 대해서 또 안 좋은 얘기도 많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알아보다가 맨투맨 자동차를 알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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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예. 네. 네.
근데 예전에 차 보러 두 번 갔었는데 그때는 그냥 딜러분들이 그냥 옆에 서서 기다리시고 저희만 차를 봤었어요.
네. 네. 알아서 보시는 거.
예.
아, 네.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어떤 부분을 봐야 되고 어떤 부분을 뭐 주의, 주의를 해야 되는지 잘 몰랐었어요.
그쵸. 예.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믿음이 안 가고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맨투맨으로 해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음. 네. 음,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그 딜러들이랑 저랑 비교했을 때?
너, 예, 너무 차이가 나고 아, 너무 꼼꼼하게 설명해 주시고요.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고마웠어요.
네.
그리고 꼼꼼하게 저희가 모르는 잘 그냥 놓칠 만한 부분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다 체크해 주시고, 어, 자기 차 사는 것처럼 그것보다 더 이상으로 조금 너무 잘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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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꼼꼼하게 체크해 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오늘 와서 본 걸로만 좀 놓고 비교를 하자면 주위 분들한테 혹시 소개시켜 주실만 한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추천 많이 해드려야 되고요.
네.
당연히 저희가 너무 주말인데 너무 그냥 너무 시간을 오랫동안 이렇게 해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금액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너무 고맙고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아유, 아닙니다.
네, 주변에 그냥 완전 강추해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동차 등록번호 적어드린 거고요. 오만 킬로미터 십사 년식에 일 점 팔 크루즈 엘피지 플러스 풀옵션 구매하시는 거고요. 매매 금액은 팔백사십만 원. 차량 내외관 확인하셨고 성능이나 사고나 등급 다 고지드렸고 시운전하고 출고하신다는 거고요. 소모품 에이에스 불가, 단순 변심 오일이나 교환 환불 불가, 여기까지만 적어드린 기본적인 거 확인됐으면 오늘 날짜 성함 사인만 해주시면 돼요.